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마야, 나한테 뭘 잘못했길래 캠을 킨 거야?
저는 잘못을 안 했는데 저희 내일 지수 운전하는 거 타잖아요. 지수 차 긁었대요.
어? 아직 안 탔잖아.
다른 사람이 운전 도와주겠다 해서 탔는데.
그러니까 언제? 이번 주에?
네.
차를 긁었다고?
네, 남의 차를.
근데 운전이 하고 싶대?
네.
어, 그러네.
고기 완자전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전간장이나 케첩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이게 케첩이야? 아이씨.
야!
좀 뒤로 가보라고. 해외로 나가기 전에 하고 싶은 거 없어?
없어. 뭐가 있어야 되나?
내가 한동안 못 하잖아. 언제 지수랑 한 말인데 나는 지수는 뭔가 새로운 걸 할 수 있어. 이러면 둘 다 좋아하면서 가거든? 내가 그동안 했던 거랑 응.
그러니까 누구든 상관없이?
그냥 너 이거 같이 할래? 하고 오케이 하는 거야. 근데 언니는 절대 안 하잖아.
아니, 누군지가 제일 중요한데 누군지가 상관없으면 어떡해. 무엇을 하는가 보다 누구랑 하느냐가 더 중요해. 그냥 그 내가 너무 해보고 싶었던 미지의 경험이어도 내가 싫어하는 사람하고 가면 그냥 그건 똥 경험이 되는 거야.
진짜 작은 언니는 가족 아니었으면 우리 먼저 버렸을 겨.
버리다니 친해지지도 않았어.
어, 왔어! 안녕하세요. 지수짱이에요. 저는 구독자 삼십오 명이에요. 지수, 지수가 차 박았다고 말했어.
그러니까 그거 뭔데? 뭘 박았는데 어떻게 박은 건데? 그래서 내일 할 수 있겠니?
해봐야 되지 않겠니? 근데 방금 타로를 봤어. 내일 운전을 할 건데 만약에 사고가 나게 되면 어떤 마인드로 운전을 해야 될까?
나오시네?
이 모든 것은 사고가 나더라도 내가 다 <laughs> 걸음으로 해서 앞으로 운전을 잘 하게 될 영양분이 될 것이다.
그건 그 말은 나도 해!
내 가스레인지를 인덕션으로 바꿀까? 너? 왜? 아니, 여기 집에.
어, 그거는 좀 오늘 오늘 이게 너 차례야?
집이 오래되니까.
나 많은 걸 해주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까지 기침을 하는데 아무도 말을 안 하는 것도 진짜 대단하다.
아니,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잖아. 너가 빨리 개선해 나가야지.
이거 마시라 했잖아.
지수, 지수 실력 뭐랬는 줄 알아?
이게 너 차례야?
그걸 어떻게.
아니, 내가 스노클링을 <clears throat> 거진 처음 해본 거거든?
아, 진짜?
구호흡을 해야 되잖아. 근데 내가 구호흡을 잘 못해. 그래서 후후 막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계속 물을 너무 많이 먹은 거야. 근데 그러다가 한번 두통이 세게 팍 와가지고 아, 그만해야겠다고 올라와서 쉬었거든? 근데 그때도 목이 개 따끔따끔하고 막 이렇게 아 해서 보잖아? 목에 동그란 게 똑똑똑똑똑 있는 거야.
그게 어떻게 보여?
너무 구호흡을 많이 해서 목이 너무 건조해져서 그런 건가 싶었어. 그래서 내가 이번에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내가 근데 그 사람한테 지- 직접 가가지고 심지어 처음에는 한 번 지나쳤어. 지나쳤다가 뭔가 머릿속으로 상상이 드는 거야.
굳이 갔대.
와. 그래서 그 사람한테 내가 직접 가가지고 제가 이러이러한 증상이 있는데 이러면서 말을 했어. 그 사람이 그러면서 체온 이렇게 재. 아, 그냥 감기인 것 같은데요? 병원 가서 그 해외 다녀왔다고 말해요. 이런 식으로 하고 끝내는 거야.
존나 예민하다 좀 길게 말하는 것 같은데?
아, 졸라 귀찮게 하네. 꿀 빨고 있는데.
근데 효과 괜찮아졌어. 근데 가끔씩 감기 기침이 죽을 것 같이 날 때가 있어. 눈물이 또르르 날 정도로. 오늘 그래서 일하면서도 울었어.
우리랑 술 먹는다고 약을 안 먹었대.
나름 의료 계열이라고 막 그러는 거야?
그냥 고집이지 뭐.
졸라 띠껍다.
아니, 내가 아팠다고 말하는데 왜 결론이 띠껍다가 되는 거지? 진짜.
어쩌다 이렇게 예민해졌지?
님들 때문이지 뭐. 가정환경 때문이지 다. 같이 간 언니가 내가 언니에 있는 걸 되게 부러워한단 말이야. 그런 얘기를 하면서 내가 좋을 게 하나도 없다고. 난 아직도 첫째한테 맞은 뺨이 너무 아프다고.
뭘 아파, 씨, 졸라 예민하네.
첫째라.
아니, 걔가 그랬대. 너 첫째 언니가 좋아, 둘째 언니가 좋아 그랬대. 그랬더니 얘가 얘는 생각이 없어가지고 막 이랬다는 거야. 내가
둘 중에 누가 더 좋을지는 너무 쓸데없는 질문이야.
왜 쓸데없어?
둘 다 똑같아.
골라봐.
언니 그러면 둘째 동생이 좋아? 셋째 동생이 좋아?
아, 네가 좋을 때도 있고 제가 좋을 때도 있어.
얘도
나도 나도 원래 이 사람이 좋을 때가 있었고 이 사람이 좋을 때가 있었어. 근데 이제 똑같아졌어. 똑같이 좋고 똑같이 싫어.
아, 프리미엄 안 쓰냐?
언니 걸로 틀던가 그럼.
틀어!
어, 뺨 복수.
아니야, 이 정도 강도 아니었다 진짜.
이 새끼 기억하네.
내 조심하고.
약간 어린 왕자 스타일이야. 생긴 게. 근데 난 얘가 약간 싸해. 근데 그런 거 없어. 아니, 한번 봐봐, 느낌을.
여기서 하는 거 싸해?
아니, 안 싸해. 실제로 안 싸하고 되게 되게 나이스하셔. 근데 그냥 싸해.
아니 솔직히 자기가 잘난 거 모르겠냐고. 자기가 잘생기고 귀공자 같은 스타일인 거 솔직히 모르겠냐고.
얼굴 별로야.
얼굴이 별로라고? 넌 진짜 약간 예쁜 남자를 안 좋아하는구나.
저게 뭐가 예뻐?
아니 근데 이게 솔직히 너가 근데 외모를 평하는 건 좀 아니야. 너 눈 자체가 그냥 바닥에 지하에 땅굴 파고 들어가잖아.
씨발, 나, 나 이틀 전에 들은 말이다.
아니 근데 언니 연예인은 날 잘생긴 애들만 좋아했어.
아니 근데 나 못생긴 애도 좋아해. 그냥 매력 좀만 있으면 난 다 좋아해.
도 좋아했고.
내가 좋아했는데? 난 그래서 친구들이 너의 눈은 정말 이러면서
나도 내 눈이 특이하긴 한데 너네보다는.
언니 진짜 특이하다 좋아하고 그리고 그 에서도 제일 못생긴 애 좋아.
어. 난 초식공룡상을 좋아해.
희미한 애들.
시공룡이 누군데? 아, 존나 싫어.
난 친구들이 나 좋아하는 거 내가
그거 난 눈, 눈에 진짜 이상하다 생각했어.
어, 나 그건 진짜.
근데 솔직히 성도 그렇게 못생긴 얼굴은 아니야.
인정해.
아니
내가 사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우리도 아까 다 인생 살면서 친구들이랑 싸운 적 두 번밖에 없어.
우리 아까 그 얘기했어. <laughs> 하는 거지. 나도 싸우진 않아. 난 그냥 조용히 멀어져. 그러니까 얘는 싸워도 다시 붙어. 근데 나는 싸우면 다시 붙진 않아.
나도 싸우면 끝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원하면 붙어. 옛날에는 그러니까 둘 다 지각 엄청 많이 하고 이제 아- 안 그래. 근데 기본이 삼십 분이야.
에바다.
왜 그러는 건데?
몰라.
사정 없는 사람이 어딨냐고.
음.
그리고 그리고 그게 한두 번이어야 그냥 넘어가지. 맨날 그런 애들은 그냥 이유가 있는 거야.
지각하는 애들은 걸러야 돼.
<laughs> 그럼 성호정에 세 명은 다 지각하는데
걔네 진짜 이상한 애들이라니까.
맨날 두 명이 늦어. 근데 이게 고정되어 있지 않아.
아, 왜 늦는데? 이, 너가 이해가 가?
바뀌어.
니 안 가잖아. 그래서 빡쳤잖아.
아니 아예 잠수 탄 애도 있어.
잠수를 탄다고?
세 명이서 보기로 했는데 한 명이 아예 전화도 안 받는 거야.
왜, 왜 그랬대? 잠들었어?
나이트 나이트 끝내고 와서 잠든 거야. 근데 알람도 못 듣고 다 못 들은 거야.
말이 안 돼.
근데 걔가 그래서 미안하다고 오만 원을 쐈어.
인정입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인정입니다.
마, 마음을 썼네.
너무 좋습니다.
마음을 썼어.
그런데 그러고서 내가 걔한테 상하이 갔다 와서 얘기를 서운한 걸 다 말했단 말이야. 그리고 그 늦는 애한테도 말을 했어. 너는 앞으로 늦으면 다음에 너가 하이디, 하이디라오를 쏘는 거야 이랬단 말이야. 근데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봤거든? 절대 안 늦었어. <laughs> 너 안 늦을 수 있는 애였어? 그랬더니 걔가 안 늦으려고 노력했어.
이제까지 노력 안 했어?
시간에 올리니까.
아니
빨리 좋아요 눌러줘.
아니, 나는 원래 좋아요 안
원래가 어딨어? 원래가 어딨어? 나 공동 작업자 해주면은 네 친구들이 좋아요 누르잖아.
그걸 원하는 거야?
빨리 빨리 좋아요 눌러줘.
아니, 좋아요가 한 명인 게 이렇게
한 명이 나라니까.
아니, 요즘 좋아요 숫자 안 뜨잖아.
아니, 그거
나는 봐.
아니, 그거 아무도 아무도 안 봐.
내가 본다고.
아무도 못 보잖아.
내가 본다고.
아니, 지원이 거에 지원이 거. 나 지원이 비밀번호 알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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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됐어. 이제 지원이 친구들이 해줄 거. <laughs> 지원이 좋아요 눌- 눌렀어. 자자.
나 너, 나 너 비번도 알아.
아, 알겠어, 알겠어. 이렇게 할게.
죄송합니다, 좋아요.
일단 이거 적고.
죄송합니다까지 적어?
응. 죄송할 일이 많아.
갔다 올게요.
살아서 돌아오자.
살아서 돌아오자.
살아서 돌아오자.
비상등 뭔지 봤어? 비상등 뭐야? 아니, 파킹해. 비상등 뭐야? 비상등 뭐야?
뭐야? 아니, 원래 이렇게 발을 떼면 발을 떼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도 않네.
연습해봐. 파킹하고.
또 파킹이야.
아니, 천천히. 아니, 너무 심한데요?
<laughs> 일상적으로.
할 수 있다.
못하겠으면 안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해.
어머, 어머, 어머.
야야야야야야야! 그걸 지금 하면 어떡하니?
아니, 저 미안해 얘들아. 뭐
아니야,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
멈춰야 돼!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너 신호 볼 줄 몰라? 신호를 볼 줄 모르냐고. 그러면 빨리 우리 지금 돌아가게. 옆에 한번 봐주시고 택시야, 택시 따라가면 되겠다. 택시가 멈추겠지. 천천히 천천히. 그래, 일단 해보자. 이, 그러면 확 꺾어봐. 아니, 반대로요.
<laughs> 왜 저래?
네. 후진 천천히. 가보자, 가보자.
화장실.
안전 귀가, 안전, 안전 도착했습니다. 이제 귀가를 해야 될 텐데요.
지쳤나요? 내니요. <laughs>
안 보시겠지만 그동안 지나간 운전기사들에게
죄송했고 죄송하고 앞으로도 죄송할 예정이니 잘 부탁드립니다.
죄송할 예정이고.
운전하고 싶어요. 운전하고 싶어요. 저 좀 받아주세요.
맞아, 다들 이런 시절이 있는 거지.
뭐 같은데?
박수!
살아 돌아왔습니다.
이거 이거
아무도 안 다치고 아무것도 안 긁히고 너무 힘들다.
이거 빨리 반납 눌러야 돼. 운전하고 싶어요. 운전하고 싶어요.